만나서 반갑습니다. 파랑새 분석의 파랑새입니다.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팔 회차 내용을 확인하시기 위해 방문해주신 우리 파랑새 구독자분들과 스포츠 베팅을 사랑하시는 베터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이번 사십팔 회차에서는 지난 사십칠 회차 이월 금액, 어, 약 팔억 칠천만 원을 덕택해서 현재까지 십억을 달리고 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마감될 우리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팔 회차는 총 예상금액 십오억이 달성되지 않을까 저 파랑새는 개인적으로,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월되는 내용에 있어서는 우리 파랑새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스포츠 베팅을 사랑하시는 베터분들이라면 한 번쯤, 어, 우리 축구를 사랑하시는 베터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도전해볼 수 있는 십오억을 한 번쯤 다같이 확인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파랑새 픽을 참고하시고 축구토토 승무패는 물론 프로토 승부식까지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저 파랑새의 직접적인 픽을 확인하시고 싶다면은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셔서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저 파랑새의 실픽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팔 회차 일 번부터 시작될 열네 경기 다같이 함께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번 시즌 이피엘과 라리가 리그로 종합된 열네 경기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내용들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약 이 주간에 걸쳐서 국가대표 A매치 그리고 유로 네이션스 리그까지 다양한 경기와 해외 축구 경기들로서 이번 경기는 더욱더 복잡해지고 어려워졌다는 것 우리 모두 다 아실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인 다양한 선수들이 다양한 해외로 나가다 보니 코로나와 그리고 건강상 그리고 컨디션 그리고 부상이 많이 나왔던 이번 A매치 기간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이번 우리 저 파랑새와 함께 축토토 승무패 사십팔 회차 내용들을 한번 참고해 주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최종 픽이기 때문에 일 번부터 십사 번 총 열네 경기 한 번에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EPL 경기죠. 뉴캐슬과 첼시 간의 경기가 되겠는데요. 현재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에서 상-, 첼시가 그리고 뉴캐슬이 매우 비슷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 또한 매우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뉴캐슬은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빠른 발과 그리고 패스가 많은 팀들에게 고전하는 경기가 많았고 한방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기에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뉴캐슬은 전체적으로 높이의 제공권을 가지고 있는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며 수비에서는 늪축구라고 하는 수비가 더 많이 사 이까지 나타내는 수비가 여섯 명까지 나타낼 수 있는 포지션으로서 수비를 늪으로서 빠뜨리면서 중원으로 볼을 돌리는 팀들에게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빠른 패스와 그리고 다양한 선수들의, 어, 다양한 전술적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팀들에게는 고전적인 모습, 고전하는 모습으로서 쉽게 말해서 약팀에게는 강하지만 강팀에게는 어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뉴캐슬의 현재 흐름이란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첼시는 지난 사우스햄튼, 세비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만나 삼 연무 이후 꾸준히 사 연승을 달리고 있으며 현재 무득 무실점으로서 경기력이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나 첼시는 프리미어리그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까지 동행하면서도 경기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체 공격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다득점의 기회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팀이 바로 첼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보여주고 있는 패턴으로서는 첼시가 일반적인 승리가 예상되어지는 부분이 높다고 생각되어지며 두 팀이 보여줄 수 있는 어, 기량이나 선수들 개개인의 능력을 돌이켜보더라도 첼시가 분명히 앞서 있는 부분이 많다. 뉴캐슬은 부상 선수들뿐만 아니라 중원에서 볼을 뿌려줄 수 있는 존조 셸비 선수나 그리고 두브라카브라와 같은 선수들이 어, 볼을 돌리면서 공격 찬스를 만드는 부분이 있지만은 전체적인 선수 기량이 매우 저조한 모습, 그리고 패스의 질이 수준적으로 낮은 뉴캐슬이기 때문에 빠른 발과 패스의 다양한 그리고 전술적 움직임이 유연한 첼시 맞이하여서 고전 가능성이 높다. 첼시는 현재 풀리시치, 파베치와 같은 중원 미드필더 그리고 공격을 전진 패스할 수 있는 선수들이 부족하긴 하지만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안정적인 골 한 방을 터뜨릴 수 있는 첼시가 어, 골게터가 많은 첼시가 분명히 유리하다고 생각되어져 저 파랑새는 일반적인 첼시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기 레반테와 엘체 간의 경기인데요. 레반테는 현재 일 승 삼 무 사 패로서 승보다는 패배가 더 익숙하며 승점 일 점 일 점 쌓기를 안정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어, 중점이 보여지는 팀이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엘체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매우 좋은 모습, 삼 승 이 무 이 패라는 비교적 양팀, 약팀으로 평가받고 있던 엘체가 이번 시즌만큼은 화끈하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전적에서는 레반테가 분명히 앞서 있는 부분과 어, 엘체의 공격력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레반테의 현재 수비력이라면 이번 경기 매우 박빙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특히나 레반테는 삼 연패 이후 삼 연, 삼 연 무승부를 할 정도로 홈 어웨이 구분 없이 꾸준히 경기, 즉 득점을 하는 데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다. 레반테 전체적인 공격적인 패턴으로서는 레반테가 세트피스를 하는 전체적인 선수들이 어, 전체 공격, 전체 수비라는 모두 통일된 공격과 그리고 단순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느릿하면서도 어, 전체적인 길을 찾는, 그리고 선수들의 시야가 좁다 보니 길을 뚫는 방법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현재 레반테의 실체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레반테는 알라베스, 그라나다, 셀타비고, 빌바오, 레알마드리드, 세비야와 같이 우리 모두가 쉽게 아는 팀들과의 고정 경기에서는 무조건 패배했고, 그리고 비교적 약팀이라 평가받는 팀들에게 무승부를 할 정도로 득점과 그리고 안정적인 수비의 모습을 보이기에는 한계가 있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엘체는 셀타비고, 베티스에게 패배할 직전까지 발렌시아, 알라베스와 같이 뜻밖의 고춧가루 팀으로서 안정적인 공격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전체적인 선수들의 기량이 어, 부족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은 어, 체력적인 우위와 그리고 선수들 간의 어, 조직적인 부분이 그리고 서로의 신뢰되고 높은 팀인 것을 봤을 때 엘체가 이번 경기만큼은 잡아낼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레반테와 엘체 두 팀 모두 꾸준히 득점하는 경기와 꾸준히 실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엘체가 지난 경기 셀타비고 베티스에게 어, 패배하고 무승부 경기를 하긴 했지만은 승리하는 패턴을 가지고 어, 갖고 있는 방법과 그리고 이번에 레반테가 보여주고 있는 다양한 수준 낮은 패스의 길을 충분히 엘체가 커버할 가능성이 높다. 발렌시아와 알라베스와 같이 빠른 발보다는 전체적인 양 사이드 펼쳐진 공격을 만들어내는 기회를 만드는 팀들에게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상대에게 카드를 유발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엘체이기 때문에 좀 더 세트피스에 강하고 그리고 한 방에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은 엘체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되어져 저 파랑새는 두 팀의 대결 엘체의 승리 한 번을 역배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아스톤빌라와 브라이턴 간의 경기인데요. 아스톤빌라는 현재 무승부가 없을 정도로 경기의 승패 사이드로 갈리고 있지만 특히나 눈에 띄는 부분은 승리가 더 많다는 것. 브라이튼은 그에 반해서 무승부와 그리고 패배가 많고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기량이 매우 저조한 모습. 뉴캐슬에게 삼 대 영 승리하긴 했지만은 그 이후 꾸준히 사, 사 패 그리고 삼 무를 할 정도로 경기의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직전 경기 어, 아스날에게 삼 대 영 승리, 리즈, 사우스햄튼과 같은 이번 시즌 돌풍의 팀들에게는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레스터, 아스터, 리버풀과 같은 팀들에게는 어, 뜻밖의 경기, 즉 빠른 발과 공격의 단순보다는 양 사이드에 펼쳐지고 있는 어, 인사이드 포워드를 갖추고 있는 팀들에게는 강점을 보여줬다는 것을 참고해 주면 좋겠습니다. 브라이턴이 현재 보여주고 있는 공격 패턴으로는 다양한 어, 힘으로 중원에서부터 다, 단계적인 전진적인 어, 공격을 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전체적인 선수들이 빠른 발보다는 선수들 신뢰도에 의존하여 그리고 패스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볼 돌리기, 즉 점유를 추구하는 팀이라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아스톤 빌라가 이런 부분 조금 더 브라이튼보다 강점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아스톤 빌라는 잭 그릴리시와 그리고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다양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아스톤의 중원 미드필더의 어, 강점을 본다면 충분히 아스톤 빌라가 브라이튼을 잡아낼 가능성이 높다. 브라이턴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은 무승부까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하지만 아스톤 빌라의 중원이 어, 더욱더 활개치고 있는 부분, 브라이턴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중원마저도 아스톤 빌라가 더욱더 name 레벨이나 선수 조직력에서도 앞서 있어 저 파랑새는 아스톤 빌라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에 이번 축구토토 승무패 가장 큰 핵심 경기라고 생각되어지는 우리 리버풀과 레스터시티 간의 경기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한 경기로 리그 일 위가 누가 될지에 대해서 정확히 나눠질 가능성이 높다. 리버풀은 부상이 매우 많은 선수들이 갖추고 있고 특히나 눈에 띄는 부분은 중원에서 수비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매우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리버풀이 지난 시즌, 지난 시즌에 보여줬던 양 윙 사이드, 윙백이라고 하는 선수들이 돌파한 이후 그리고 커버한 이후 빠른 발과 그리고 크로스의 질 좋은 크로스로서 득점하는 기회로 어, 리그의 좋은 순위를 갖췄다. 레스터시티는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어, 부상 선수가 비교적 적고 안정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런 한방 있는 팀들에게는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리버풀은 많은 부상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수비에 많은 부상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 리 클롭 감독의 어, 전술적 움직이라면은 한 골 먹히면 세 골 넣는다는 다다 익선의 어, 공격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으며 무너지더라도 꾸준히 다득점 경기를 펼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은 공격수들의 완벽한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는 리버풀이기 때문에 레스터의 한방 한방을 충분히 커버하고 어, 커버하지 못하더라도 다득점으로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파상 공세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어져 저 파랑새는 두 팀 간 대결에서는 리버풀의 일반적인 승리가 더욱더 눈에 띄는 부분이 있다. 레스터의 어, 제이미 바디 같은 선수와 그리고 선수들이 어, 중원에서 빠른 볼을 돌리는 기회가 있, 있지만은 전체적인 우리 레스터의 전체적인 공격적인 움직임에서는 역습 위주의 공격이 더 많고 어, 한 선수의 개인 기량이 눈에, 눈에 띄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리버풀의 다득점 경기, 그리고 상대 전적이 아, 말씀드리는 바와 같이 다득점 경기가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이런 난전의 경기에서는 리버풀의 공격력이 더욱더 어, 여실히 눈에 띌 부분이 높다. 수비보다는 양 어, 리버풀의 백에서는 더욱더 멀리 걷어내는, 걷어내는 축구를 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런 걷어내는 볼을 받을 수 있는 마네, 사네 그리고 피르미누 선수 같이 빠른 발이 더 많은 우리 리버풀이 파상 공세로서 이번 경기만큼은 확실히 잡아줄 가능성이 높다 생각되어져 저 빵스는 사 번 경기 리버풀의 승리를 한번 추천드릴 수 있다. 두 팀 간의 대결은 승무패 무엇이 나오지 이상, 이상하지 않은 경기이긴 하지만 무승부보다는 일반적인 승리가 조금 더 눈에 띈다고 생각되어져 저 빵스는 두 팀 간의 대결 리버풀의 일반적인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풀럼과 에버튼 간의 경기가 될 텐데요. 풀럼은 이번 시즌 일 승 일 무 육 패로서 강등이 거의 유력한 팀이며 에버튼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던 사 승 일 무 삼 패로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던 이번 시즌, 하지만은 중후반부터 다시 어, 무너지는 모습과 그리고 선수들의 에버튼 개인 한 선수의 어, 하메스 로드리게스라는 한 선수의 역량으로서 많은 부분이 희-, 희생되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에버튼의, 어, 이번 시, 이번 경기는, 어, 부상 선수, 그리고 즉 핵심 선수가 돌아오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무난히 잡아낼 가능성이 높으며 풀럼이 보여주고 있는, 어, 현재 흐름, 어, 웨스트브롬의 이 대 영 승리를 하긴 했지만은 웨스트햄, 크리스탈 팰리스, 울버햄튼, 아스톤 빌라, 리즈 유나이티드와 같이 빠른 발을 이용한 팀들과 그리고 한방 있는 경기, 팀의 경기에 어, 전술적 움직임에서는 약점을 매우 많이 보여주고 있고 웨스트브롬 같이 중원에서부터 점유율 추구하는 팀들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에버튼과 같이 전체적으로 전진적인 패스를 하는 팀, 그리고 다양한 공격 루트를 만들고 있는 팀에게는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에버튼이 지난 경기 맨유, 뉴캐슬, 사우스햄튼, 리버풀에게 일 무 삼 패라는 비교 처참한 경기 결과를 모-, 보여주긴 했지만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팀의 핵심 선수가 없었고 그리고 퇴장이라는 변수가 많이 발동했던 경기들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가 굉장히 눈에 띄는 부분이 많은 팀들을 맞이해 패배했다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는 충분히 풀럼이 에버튼을 맞이해서 이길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생각되어져 저 파란색 두 팀의 대결 에버튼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웨스트브롬을 간의 경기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 시즌까지 보여줬던 퍼포먼스를 기대해 본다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완벽히 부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 챔피언스리그와 프리미어리그 동시 진행하고 있음에도 경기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어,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안정적인 모습과 그리고 질 좋은 패스의 길을 더 많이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은 선수들이 대거 name 레벨 취해서 많은 부분 희생하는 부분이 적게, 적은 팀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것을 참고해주면 좋겠습니다. 웨스트브롬은 토트넘 풀럼과의 경기에서 이 연패를 달리고 있었고, 브라이턴 번리와 이 무를 달릴 정도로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승점을 만들어내는 데에 많은 희생하고 있다. 즉 웨스트브롬은 자기들보다 강한 팀들에게는 패배하는, 쉽게 패배하는 경기가 많이 보여주고 있고, 자신과 비슷한 내 레벨과 그리고 강등권 싸움을 하는 팀들과의 경기에서는 좀 더 희생적이고 더욱더 많이 뛰는 활발한 어, 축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면 좋겠습니다. 즉 이번 경기는 웨스트브롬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잡아내기보다는 무승부 이상의 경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조금 더 더 많이 뛸 가능성이 있긴 하다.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줄 수 있는 어, 수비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웨스트브롬이며, 웨스트브롬이 직전 경기 토트넘 경기에서 영 대 일로 간신히 패배하긴 했지만 토트넘이 매우 고전한 모습을 보여줬고, 수비에 어, 좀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는 충분히 웨스트브롬이 승점 일 점까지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빠른 발과 그리고 중원에서부터 돌파하는 어, 직선으로 돌파하는 선수들이 많고 골대 area 나는 페널티 라인에서 더욱더 부상 이나 그리고 반칙 유도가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웨스트브롬이 더욱더 많은 피케이와 더욱더 많은 프리킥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서 페널티와 프리킥을 정확히 찰 수 있는 선수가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해봤을 때는 충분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웨스트브롬을 충분히 커버하고 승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되어져 저 파랑새는 두 팀 간 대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어진 경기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 간의 경기가 될 텐데요. 이 현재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이 리그 일 위를 위해서는 반드시 잡고 가야 되며 현재 흐름이 매우 좋은 토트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매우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화끈한 공격력으로서 오 승 이 무 일 패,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는 삼 승 삼 무 일 패로서 name 레벨에 걸맞지 못하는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토트넘이 빠른 발과 그리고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 그리고 선수들의 조직력이 점차적으로 다당, 단계적으로 해서 어, 완성되어가고 있는 최고의 팀이라는 것을 환-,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포체티노가 그동안 만들었던 팀 컬러를 정확히 구사하는 모습으로서 선수들의 조직력 그리고 사기가 매우 노-, 눈에 띄게 높아진 모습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선수들이 중원에서부터 볼을 돌리는 기회가 매우 적으며 그리고 최종원 마무리에서도 단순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스털링 선수의 공격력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 직전에서 아구에로 선수가 보여줬던 무조건 한 골 정도 넣어주는 그런 퍼포먼스보다는 스털링의 빠른 발과 그리고 어, 눈에 띄는 부분이 많이 기량이 하락한 모습을 참고해봤을 때 이번 경기도 두 팀 간에서는 매우 박빙의 경기가 예상되어지는 부분이 있다. 두 팀이 직전 경기 그리고 이번 시즌 보여주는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역대 산재 성적에서 볼 수 있다시피 무승부 경기가 매우 눈에 띄는 부분이 높다고 생각되어지며 토트넘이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선수 개개인의 능력보다는 전술적 움직임이 더 눈에 띄는 부분이 있다. 맨체스터 시티는 선수 개개인의 능력이 기량 하락으로서 전술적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기 때문에 한 방에 있는 두 팀 간의 대결에서는 두 팀 모두 다득점 경기로서 난전이 예상되어지는 바, 저 파랑새는 두 팀 간 대결에서는 무승부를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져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일곱 경기를 반 경기를 돌이켜봤고요. 이렇게 일곱 경기를 확인하시는 동안 저 파랑새의 픽과 그리고 어, 분석하는 부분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하여서 저 파랑새를 더욱더 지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로 본격적으로 이어지는 팔 번 경기부터 십사 번 경기까지 함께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경기죠. 세비야와 셀타비고 간의 경기가 될 텐데요. 두 팀이 보여줄 수 있는 현재 흐름이 매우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세비야는 챔피언스리그 포함 이 연승을 달리고 있고 홈에서는 눈에 띄는 부분에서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셀타비고 같은 경우는 현재 보여주고 있는 흐름이 승리가 언제 했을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꾸준히 좋지 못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꾸준히 어웨이에서는 더욱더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 엘체, 레반테, 바야돌리드와 같은 비교적 약팀을 평가받는 팀들에게도 고전한 경기와 그리고 꾸준히 다실점하는 모습으로서 수비의 불안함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 세비야는 그에 반해서 수비 안정화를 기반으로 홈에서 꾸준히 경, 좋은 경기를 만들어냈고 다득점을 하지 못하지만 승점 일 점 이상을 만들어내는 좋은 기량, 그리고 전술적 움직임, 그리고 한방 있는 어, 골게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두 팀에 대해서는 안정적인 세비야의 승리가 예상되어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세비야는 홈에 조금 더 강한 모습, 셀타비고는 홈에 어웨에서는 조금 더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셀타비고가 역대 상대 전적에서는 조금 더 앞서 있었다는 부분과 그리고 이 역대 전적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두 팀이 박빙의 경기를 많이 보여주고 있고 다득점보다는 안정적인 수비 위주의 선수비 공격을 하는 팀들 간의 매치이기 때문에 약 일 점 차의 승리가 갈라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어져 저 파란색 두 팀의 대결 홈에서 조금 이점을 갖고 있는 셀타, 세비야의 승리와 셀타비고 현재 흐름이라면 충분히 다 어, 실점으로서 안정적인 득점을 하기에는 어려운 셀타비고 패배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축구 승무패 또다시 어려운 경기의 난전이죠. 에이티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간의 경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순위와 그리고 흐름을 보더라도 충분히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에이티 마드리드의 일반적인 승리가 좀 더 눈에 띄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역대 전적에서 볼 수 있다시피 바르셀로나가 비교적 어, 에이티 마드리드에게 고전한 경기를 많이 보여줬고 꾸준히 보여줬던 에이티 마드리드가 바르셀로나의 메시 선수를 정확히 어, 막아내는 부분이 많다는 것을 참고해 봤을 때, 그리고 에이티 마드리드의 우리 새로 들어온 주앙 펠릭스 선수가 점차적으로 서, 선수들 간의 조직이나 서, 화합이 매우 눈에 띄는 부분이 있고 어, 팀 색깔에 정확히 녹아드는 모습으로서 좋은 경기를 꾸준히 만들고 있는 에이티 마드리드의 현재 흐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르셀로나는 꾸준히 경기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운이 좋게, 그리고 메시 선수가 상대의 약팀을 만났을 때는 양악하는 모습으로서 비교적 강팀과의 경기, 그리고 비슷한 name 레벨을 맞는 팀들과의 경기에서는 더욱더 민감하고 예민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충분히 전술적이나 그리고 심리적으로 해서 우위에 있다고 생각되어져 저 파랑새 두 팀과 대결에서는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를 좀 더 높게 볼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챔피언스리그 모스크바를 제외하고는 꾸준히 사 연승을 달리고 있었고 뮌헨에게는 영 대 사 대패를 하긴 했지만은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수비의 안정이 눈에 띄는 부분, 에이티 마드리드의 강점이라고는 수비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흐름과 그리고 다득점의 경기, 그리고 질 좋은 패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패스길이 많은 어, 주앙 펠릭스 선수를 믿을 수 있는 부분이 높기 때문에 에이티 마드리드의 수아레즈 선수가 한 방만 넣어준다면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바르셀로나는 메시 의존도가 아직도 높으며 선수 개개인의 어, 능력보다는 메시 선수에 의존하고, 그리고 그 메시 선수의 패스를 받고서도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가 아직까지는 눈에 띄는 부분이 없다는 것, 그리고 쿠티뉴 선수가 아직도 기량이 하락돼 있고 이번 시즌 이후에는 다시 한번 이적을 노리고 있는 부분이 있어 이런 부분에서 어, 바르셀로나가 혼란기를 겪고 있는 현재 시점이라면 충분히 에이티 마드리드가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생각되죠. 저 파랑새는 팀 간의 대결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진 경기 에이바르와 헤타페 간의 경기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헤타페가 역대 전적에서 완벽히 압도하고 있는 모습과 현재 흐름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두 팀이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일반적인 헤타페의 승리보다는 두 팀의 대결 무승부를 좀 더 높이 볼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현재 에이바르는 어, 우에스카, 카디스와 같은 경기에서 고전한 경기를 보여줬고 세비야, 바야돌리드 같은 어웨이에서 뜻밖의 경기를 어, 포르투갈 팀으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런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모습보다는 신승에 가까운 간신히 이기는 모습과 그리고 좀 더 운이 좌우하는 경기가 많았다는 걸 참고해봤을 때 두 팀 간에서는 일반적인 어, 무승부를 조금 더 높이 볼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두 팀 모두 이번 시즌에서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는 승리보다는 패배보다는 무승부보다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 승점 일 점 일 점을 만들어가는 두 팀의 현재 컨디션과 모습과 전술이기 때문에 두 팀이 볼 수 있는 기량 차이가 크게 없다는 점, 그리고 두 팀 모두 어, 수비의 안정보다는 실점하지 않는데 급급한 모습의 전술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을 참고해봤을 때 헤타페가 패가 비-, 비교적 우위에 있긴 하지만은 저 파랑새는 두 팀의 대결 무승부가 이번 시 경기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이어서 이어진 경기 셰필드와 웨스트햄 간의 경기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셰필드는 현재까지 단 일 승이 없을 정도로 매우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 꾸준히 다실점의 경기와 홈 어웨이 구분 없이 패배하는 모습, 그리고 비교적 약팀에게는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는 팀들, 즉, 어, 전술적이나 그리고 조직력이 갖춘 팀들에게는 꾸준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셰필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웨스트햄의 일반적인 승리가 눈에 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풀럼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했던 셰필드가 웨스트햄은 일 대 영을 신선한 경기를 보여줬고, 어, 셰필드가 비교적 어웨이에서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홈에서 아쉬운 모습 많다는 것. 웨스트햄은 꾸준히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 토트넘, 에버턴에게 패배하고 무승부하긴 했지만 전체적인 경기 운영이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시즌 또 다른 유로파 도전권을 보여주고 있는 웨스트햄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반드시 잡고 갈 가능성이 높다. 즉 전술적 움직임이나 선수들의 컨디션, 그리고 감독이 희생할 수 있는 부분을 더욱더 강요할 수 있는 부분이 높다고 생각되어져 웨스트브롬이 한 골을 넣었을 때에는 어, 동점골 터지더라도 자신감을 갖고 다득점인 경기로서 완벽히 마무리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되어져 저 파랑새는 두 팀의 대결, 어, 웨스트햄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디스와 소시에다드 간의 경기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승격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카디스와 이번 시즌 일 위에 굳건히 달리고 있는 소시에다드 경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매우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카디스는 에이티 마드리드, 비야레알, 그라나다, 세비야에게 승점을 만들어내지 못하긴 했지만 레알 마드리드를 꺾는 모습으로서 이변의 한 팀이라는 것을 참고해 주면 좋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게 일 대 영 승리할 정도로, 그리고 에이티 마드리드에게 사 대 영으로 패배하긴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수비와 그리고 안정적인 점유율 축구하는 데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양 사이드로 펼쳐지는 공격을 막아내는데 매우 눈에 띄는 부분이 있고 본인들이, 어, 빠른 역습보다는 전체적으로 점진적인 축구를 하는 부분이 있어 점유율과 그리고 시간을 많이 끄는 부분이 있어 이런 부분에서는 선취점을 득점했을 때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부분도 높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소시에다드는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선수비 그리고 강력한 수비로서, 어, 경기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으며 선수들이 전방에서부터 많은 볼을 돌림으로써 서, 어, 상대의 진영에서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기회를 많이 만들어낸다. 즉 빨, 볼을 뺏기지 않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런 부분에서도 세트피스를 이용할 수 있는 프리킥, 반칙 유도가 많음으로써 프리킥과 코너킥 찬스를 이용하여 득점하는 부분이 많다는 것을 참고해 봤을 때 카디스가 이런 부분은 소, 소시에다드에게 비교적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이번 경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따라서 두 팀 대결에서는 저 파랑새는 개인적으로 일 대 일 정도의 무승부는 또는 카디스가 소시에다드에게 영 대 일 정도 패배할 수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어, 소시에다드의 강점을 카디스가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더 많다고 생각되죠. 저 파랑새는 두 팀의 대결 무승부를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카디스가 이번 경기에서 득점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긴 하지만 소시에다드의 전방에서 펼쳐지는 공격을 충분히 커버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소시에다드의 강점이라고 하는 크로스의 제공권을 충분히 카디스가 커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죠. 저 파랑새는 두 팀의 대결 무승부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리즈와 아스날 경기로서 이번 경기도 매우 어려워 보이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두 팀 간의 경기에서는 상대적으로 아스날이 분명히 압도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 하지만 리즈가 보여주고 있는, 어, 현재 흐름 그리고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돌풍의 한 획으로서 이번 경기 또한 매우 흥미진진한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어, 리즈는 빠른 발을 이용한 선수들을 크리스탈 팰리스, 레스터, 울버햄튼, 맨체스터시티와 같이 빠른 발을 이용한 팀들에게 매우 힘든 경기, 고전하는 경기를 보여줬고 특히나 크리스탈 팰리스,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두 경기 모두 일 대 사 패배할 정도로 수비에 현재 불안한 마-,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 수, 전술적 움직임에서 단순함을 보여주고 있고 닥공 축구를 하다 보니 빠른 발을 이용한 팀들에게 고전한 경기가 있었다는 것을 참고해봤을 때 아스날의 빠른 발과 선수들과 개개인의 능력이 매우 월등한 아스날의 현재 모습이라면 충분히 커버가 될 가능성이 높다. 즉 리즈의 패배가 매우 유력한 부분이 이런 빠른 발과 선수들의 한방 있는 골게터의 아스날 선수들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 아스날은 리즈와 같이 닥공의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 팀들에게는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중원에서부터 볼을 돌리기보다는 양 사이드로부터 선수 개개인의 능력으로서 돌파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수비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아스날과 어, 리즈와 같은 공격수들을 많이 막아내는 기회가 있었던 우리 아스날이 자신들의 내부 연습에서는 충분히 리즈와 같은 팀 컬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커버할 수비의 능력을 평가한다면 아스날의 승리가 좀 더 눈에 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십사 번 경기죠. 알라베스와 발렌시아 간의 경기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현재 보여주고 있는, 어, 십사 번 경기를 통하여서 이번 시즌 십오억의 당첨금이 누가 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전적에는 분명히 발렌시아가 압도하는 부분이 있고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 또한 매우 비슷한 두 팀 간의 컬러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매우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 알라베스는 직전 경기 바르셀로나와 일 대 일 무승부, 발렌시아는 레알 마드리드에게 사 대 일 승리할 정도로 두 팀 모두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가 매우 눈에 띄는 부분이 있다. 고춧가루 면모에서 확실히 보여주는 두 팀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두 팀 모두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 즉 무승부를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베스는 레반테, 바르셀로나와 일 대 일 무승부를 할 정도로 그리고 바야돌리드, 빌바오 같은 팀과에서도 어, 승리를 할 정도로 이번 시즌 중후반기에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저쪽에 수비 위주의 경기를 하고 있지만은 득점하는 데서도 한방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한방 한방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반칙 유도나 그리고 골 페널티 라인에서 보여주고 있는 근방에서 프리킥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완벽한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가 많은 프리키커들이 많은, 어, 알라베스이기 때문에 현재 발렌시아의 전체 선수들의 사기나 전술적 움직임 그리고 조직력이 매우 문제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참고해봤을 때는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되십니다. 발렌시아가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는 매우 좋은 모습이 있긴 하지만은 안정적인 모습, 즉 조직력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한 방 한 방에 뛸 수 있는 선수들의, 어, 기량과 그 감독의 전술적 지시와 그리고 구단주의 지식의 지사가 어, 상반되는 부분이 있어. 이런 부분을 참고해 본다면 두 팀 간의 대결에서는 난전의 경기가 예상되어진다. 즉 다득점의 경기보다는 누가 먼저 일 득점을 하고 잠그는 축구를 할지에 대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어져. 저 빵에서는 한 골차 이상의 경기가 벌어질 가능성이 적다고 생각되어져. 두 팀 간 대결 일 대일 무승부 또는 영 대 영 정도의 무승부 또는 한 골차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높다. 즉 승무패 무엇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지만 저 빵새 개인적인 생각은 무승부가 조금 더 안정적인 픽, 최종 픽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에 어, 함께 보신 내용, 사십팔 회차 내용을 함께 확인해 보셨고요. 이 최종 픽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우리 모두 일 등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저 파랑새 믿고 따라주실 우리 베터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셔서 저 파랑새의 매일매일 축구토토 승무패는 물론 프로토 승부식 그리고 승무패까지 그리고 로또까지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랑새 믿고 따라주실, 어, 여러분들을 어, 다음 프로토 승부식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